아, 제가 하다가 어깨가 빠졌어가지고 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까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래도 팀원들이 도와줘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시즌 중간에 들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또 팀 성적도 그때는 안 좋았던 상황이라 음 제가 중간 나이 역할이어가지고 일단은 무작정 열심히 하자, 최선을 다하자 그런 마음가짐으로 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팀 성적이 좋게 나온 것 같아요. 오늘 좀 실점을 많이 한 부분이 있는데 팀이 실점은 조금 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어, 득점을 많이 하는 해서 연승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High1 이십사 번 Lee Chan Hwi입니다. 어, 오늘 경기 때 많은 응원을 와, 와주셨는데 감사드리고 그 내일 또 일본 시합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